경력직 면접에서 진짜 자주 나오는 질문이죠. 갈등 해결 경험. 여기에 대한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. 아니, 근데 면접관이 이걸 도대체 왜 물어볼까요? 그냥 뭐 싸운 얘기가 듣고 싶은 게 아니고요. 우리가 문제를 어떻게 풀고 또 사람들과 어떻게 지내는지 그 역량을 보려는 거거든요. 이때 토마스킬만이라는 갈등관리 모형, 이걸 알고 가면 답변의 퀄리티가 확 달라집니다. 자, 첫째, 갈등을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달라야 해요. 갈등은 그냥 나쁜 거 피해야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 조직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기회라고 생각하는 거죠. 이 긍정적인 태도가 기본입니다. 둘째는요, 5가지 해결 유형을 아는 거예요. 일종의 도구 상자 같은 거죠. 모두가 윈윈하는 협력도 있고 빨리 결정해야 할 때 쓰는 경쟁, 관계가 더 중요할 땐 수용, 절충안을 찾는 타협, 그리고 전략적으로 한 발 물러서는 회피가 있어요. 마지막으로 이게 진짜 핵심인데요. 바로 전략적인 유연성을 보여주는 겁니다. 이 5가지 도구 중에 뭐 하나가 정답인 게 아니에요. 상황에 따라서 또 상대방과의 관계에 따라서 가장 효과적인 카드를 꺼내줄 아는 능력. 면접관은 바로 이걸 보고 싶어 하는 거죠. 그러니까 결국 이 질문의 핵심은요, 정해진 답이 아니라 상황에 맞는 최적의 전략을 선택하는 그 유연성을 어필하는 데 있습니다.